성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laughs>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바로 잠깐! 응?
뭐야 이거? 야, 내가 중계할 거야. 넌 나가!
네, 돌아온 캐스터 아론 폭스입니다. 근데 오늘 조립할 내용은 바로바로 비스트마스터와 애쉬 어태커를 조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재밌겠다.
나가! 나가! 네, 오늘 보여드릴 것은 애쉬 어태커와 아론 이 비스트마스터입니다. 네, 일단 비스트마스터는 좀 기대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일단 먼저 애쉬 어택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애쉬 어택은 그냥 평범합니다. 그냥 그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스톤아미, 옛날에 그 닌자가 나왔던 스톤아미 그거랑 약간 이 프린팅이 좀 비슷하거든요. 이렇게 끼워주신 다음에 그리고 요 약간 신기한 블럭 이 갑옷을 oh my god 껴주신 다음에 얘 얼굴 two face입니다. 이 처음에는 이 약간 화난 표정이랑 화질이 안 좋네. 이 화난 표정이랑 이 약간 그냥 멍 때리고 있는 표정 같은. 일단 화난 표정으로 하겠습니다. 전쟁인데 넥스트 아이즈 그러니까 껴주시고 그냥 제가 이걸 원래 이게 따로 빼주는 게 그냥 제가 붙여서 했습니다. 네, 이렇게 껴주시면 애쉬 어태커가 완성됩니다. 네, 일단 애쉬 어태커를 만들었고요. 이제 비스트마스터. 일단 비스트마스터는 이거 뭐냐, 이 다리를 이걸 약간 원신 같은 다리를 껴주신 다음에 그 약간 이런 또 약간 그 좀 약간 미치광이 같은 옷을 입혀주시고 그리고 이 머리 이 뭐 애쉬 어태커 떨어졌. 일단 이런 얘도 two face입니다. 이런 얼굴이 약간 이런 화난 얼굴로 가겠습니다. 저는. 아, 뭐야. 이걸로 딱 껴주신 다음에 그리고 일단 비스트마스터는 완성이 됐는데 이제 무기를 만들어줘야죠. 바로 이게 글로블린. 이 글로블린은 이 사슬에 껴가지고 하나를 완성해 주시고요. 또 하나를 이 하나를 또 껴가지고 또 이거 하나를 완성해 주십니다. 그런 다음에 비스트마스터 손에 있잖아요. 요 사슬을 비스트마스터 손에 딱 연결해 줍니다. 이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한 거를 딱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럼 비스트마스터 완성. 애쉬 어태커와 비스트마스터 완성.
네, 그리고 제가 특별히 스커리어를 원래는 비스트마스터랑 뭐였죠? 그 애쉬 어태커만 조립하려 했는데 제가 일부러 특별 제가 게스트를 모셔왔습니다. 바로 스커리어. 네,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스커리어인데요. 스커리어는 원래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돌기가 지네요, 저. 이렇게 껴주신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약간 이런 블록 있잖아요. 이런 블록을 대가리 뿔에 박아줍니다. 사정없이 박아줍니다. 네, 이렇게 박아주신 다음에 원래 이렇게 하면 더 멋있지만 이게 아깝게도 이게 이렇게가 아니라 잠깐 빼보겠습니다. 빼어준 다음에 이게 이렇게 끼우는 게 아니라 이걸 거꾸로 약간 이렇게 껴주십니다. 사정없이 껴주세요. 그런 다음에 꼬리, 뒤에 보면 꼬리가 있습니다. 이거 똥구녕이. 그래가지고 이걸 약간 내려도 되고 올려도 되는데 저는 그냥 이거 내리겠습니다. 내리면 이러면 완성 스커리어. 원래 창도 있는데 창은 동생이 좀 저희 동생이 넥소나이츠보다는 아니 닌자고보다는 넥소나이츠를 더 좋아해가지고. 네, 그럼 오늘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많이 많이 사정없이 눌러주십시오. 우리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신나고 재밌는 방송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이건 좀 질리죠? 네, 그리고
끝났다. 나 이제 스튜디오로 갈래요.
일로 와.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